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원익홀딩스 가져왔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자, 이 금요일에 상한가 기록했고요. 그리고 지금 주의 딱지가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들 이 자리 너무 높은 거 아닐까? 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이 자리 높은 자리 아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선 오늘 영상에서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영상 오늘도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꼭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다들 원익홀딩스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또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우리 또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원익홀딩스 최근에 진짜 가파르게 올랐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자리에 저는 고점 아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고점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요, 개인분들밖에 없어요. 개인 투자밖에 없는데요. 지금 개인 투자들은 다 나가는데 외인과 기관이 지금 그 물량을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이 외인과 기관이 여기 이 자리에서 이미 많이 오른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쓸어 담았다라는 건 뭡니까? 이 자리가 고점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 자리가 고점이 아니다. 지금 매매 동향을 좀 보면요. 이 외인들이 최근에 자 이렇게 큰 폭의 매수세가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자, 큰 폭의 매수세는 최근 들어서 없었습니다. 그런데 금요일에 상한가 보내면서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는요, 이 자리가 절대 고점이 아니다, 요거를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요즘 로봇주들이요, 움직임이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상승할 구간이 더 남았다, 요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왜냐면요, 지금 보시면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에이비비 로봇 사업을 무려 칠조가 넘는 돈을 들여서 인수한다라고 합니다. 자, 손정의 회장이 이끄는 소프트뱅크 그룹이 투자를 하는 곳이 이번에는 로봇 산업이다. 특히 제 산업용 로봇 부분에 제 칠조 칠천억 원을 들여가지고 인수한다라고 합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이 손정의 회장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잘하시기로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이 항상 손정의 회장의 투자에 사람들이 주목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과거에 압도적인 이 성공 사례가 있고, 그리고 그만큼 미래를 꿰뚫어보는 통찰력이 있다라는 거고요. 뿐만 아니라 막대한 투자 규모로 인해서 이 관련 산업 전체에 영향을 매우 크게 미치는 인물이기 때문에 손정의 회장이 투자하는 곳에 모두들 주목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번에는 이 로봇 부분에 칠조가 넘는 돈을 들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익홀딩스 뿐만 아니라 로봇주들은요, 앞으로 추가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이 원익홀딩스도 보면요, 이 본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원익홀딩스 이 급등하는 배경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소재, 장비 섹터의 전반적인 강세와 인공지능 산업 확대, 기대감이 자리하고 있다. 최근에 미국과 한국을 중심으로 에이치비엠 그리고 AI 데이터센터 투자 확대 이슈가 부각되면서 소재와 장비주 전반의 매수세가 확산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반도체 업황 개선에 따른 자회사들의 실적 기대와 거기에다가 플러스로 특히 로봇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맞물리면서 우리가 이제 로봇주로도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 로봇과 관련된 호재가 뜰 때마다 원익 홀딩스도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 반도체 업황도 개선될 것이라는 전망 나오면서 이 자회사 원익 아이피에스 그리고 원익 머티리얼즈 등 자, 이 통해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확보할 수 있다. 자, 요러한 또 기대할 만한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추가 상승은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원익홀딩스 이 자리에서도 금요일에도 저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이거 월요일에 분명히 갭 띄우면서 상승할 건데 그러면 금요일에 들어가시던 분들께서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수익을 좀 더 크게 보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앞으로도 저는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요. 매수 자리랑 매도 자리를 또 정확하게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가격대까지 딱딱 짚어드리겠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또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요. 요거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시월 십일 날짜 보이시죠? 자, 이때도 요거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이슈와 더불어 가지고 자, 이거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라고 자, 이 전략적인 부분도 공유를 해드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앞으로 또 추가 상승 이어질 거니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꼭 분할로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날 들어가셨던 분들께서는 당일에도 계좌 바로 이렇게 플러스 되셨을 거고, 이 월요일에 분명 갭 띄우면서 상승할 건데, 자, 이 월요일부터도 계속해서 수익은 늘어나시겠죠. 자, 그만큼 정말 좋은 자리만 엄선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요. 앞으로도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는 딱딱 짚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특히 원익홀딩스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요. 다른 건 다 몰라도 여기 이 텔레그램 방은 꼭 들어오세요. 자, 여기 들어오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실 겁니다. 보다시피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정확한 매수 시점을 딱딱 짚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더 쉽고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실 거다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다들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입장 방법 전부 다 오픈을 해드릴 건데요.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여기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자, 공일공 삼구육오 번에 육삼삼공 번 여기로 저한테 원익. 자, 원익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 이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요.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입장하시고요. 자, 앞으로 원익홀딩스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잘 따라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이 계좌 수익 눈덩이처럼 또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공유해드리는 모든 정보들은요, 제가 또 위에도 적어놨지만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돈 일 원 한 푼 받지 않으니까 그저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시고, 저한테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면은 충분하니까요. 우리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이 원익홀딩스는 제가 알려드리는 매수 자리, 매도 자리 요거 잘 따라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폭발적으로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텔레, 텔레그램 입장 가능한 방법 간단하죠. 자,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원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단타며 장투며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한 분들을 위해 제가 이번에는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는 종목만 쏙쏙 골라주는 급등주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급등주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요, 단타뿐만이 아니라 상한가 따라잡기에도 유리한 조건을 갖춘 수식을 넣었기 때문에 이틀 만에 많게는 자, 무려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도 기대를 해볼 만한 검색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아직도 우리 구독 버튼을 안 눌러주신 분 계시다면요, 얼른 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이 급등주 검색식 무료로 받으시고 앞으로 급등 종목으로 다들 수익 대박 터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검색식이 어떤 검색식인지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여기 보시면요. 자, 제가 보유 중인 여러 검색식 중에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검색식은 바로 여기 별표 세 개로 저장해둔 검색식입니다. 이 검색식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당일 단타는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종목을 고르기에도 매우 유리하게끔 수식을 넣어놓은 검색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그러니까 제가 이 검색식을 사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동일치 차트라고 해서 이 매매 내역을 언제 샀고 언제 팔았는지 이 매매 내역 타점이 나와 있는 이 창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릴 건데, 자, 먼저 사이닉 솔루션이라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 상한가를 갔던 날이었습니다. 제가 이 종목으로 상한가 따라잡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과정에 대해 잠시 보여드리자면요, 이 오 분봉 기준으로 해서 제 당일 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에 이러한 자리에서 당일에 큰 폭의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이 검색식에 뜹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사이닉솔루션처럼 당일에 상한가를 가는 종목을 상한가 가기 전에 미리 잡을 수 있었고, 그리고 다음날 자, 당일 고점, 최고점 부근에서 이 매도를 해서 결국에는 자, 이틀 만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자, 요겁니다. 자, 그러면 사이닉솔루션 이 종목만 이렇게 큰 수익 본 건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또 다른 종목도 가져왔는데요. 보시면은 이번에는 유라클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라클 최근에 여기 삼만 삼천칠백 원 고점을 찍었었죠. 찍고 주르륵 내려왔었는데요. 제가 이 유라클이라는 종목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했었냐면은 바로 유월 오일 이렇게 최고가를 찍었던 날에 매수하고 당일에 매도를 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분봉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봉 기준으로 보여드리자면요. 보시면 자, 이 당일 최고가를 찍고 그리고 또 이 전에 저항 구간을 넘어가려는 이러한 패턴이 나오기 시작할 때 유라클이 검색식에 떠서 매수를 할 수 있었는데요. 제가 이때 매수를 하고 나서 눌림 이후에 돌파가 나오더니 당일에만 무려 십오 퍼센트가 넘는 이런 큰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만약에 천만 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이 급등주 검색식을 사용하신다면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하셔서 당일에만 이렇게 백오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시겠죠. 그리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백만 원으로 투자를 하시더라도 당일에 십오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무려 십오만 원입니다. 대박이죠, 여러분들. 자, 그만큼 이 검색식 활용도가 매우 높고요. 제가 이번에 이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급등주 검색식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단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 급등주 검색식 꼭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도 당일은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상따라고도 하죠. 상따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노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급등주 검색식을 공유받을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오픈을 해드릴 건데요. 방법 역시 동일합니다. 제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자, 전부 다 같은 번호니까요. 여기 이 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육삼삼공 여기로 저한테 검색, 검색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렇게 당일은 물론이고 그 다음 날도 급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러한 종목들만 골라주는 이런 정말 똑똑한 검색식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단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 검색식 꼭 공유 받으시고 요즘처럼 어려운 장 여러분들 단타로도 꾸준히 수익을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하나도 없다 말씀을 드렸죠. 보셨다시피 저는 매매하면서 돈 다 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단돈 일 원 한 푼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편하게 공유 받으시면 되시고 저한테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검색식 다들 꼭 공유 받으셔서 앞으로 단타로도 수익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검색식 공유 받을 수 있는 방법 간단하죠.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육삼삼공 저한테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엉덩이 무거우신 분들은요, 지금부터 반드시 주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하면서 이런 스타일 분들 계시죠. 나는 변동성이 큰 장세나 단타나 자 그런 거 다 관심 없다. 자, 그냥 좋은 종목 딱 한 종목, 그러니까 몇 개월 묵혀두기만 하면 대박 수익을 안겨줄 그런 종목 딱 하나만 있으면 된다. 이런 스타일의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다시 말해 장기 투자에 적합하신 분들이시죠. 이러한 분들은 당일 등락률에 일희일비하지 않으시고 꾸준히 모아가시면서 결국에는 세 배에서 네 배의 수익을 통째로 누리시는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올 하반기에도 세네 배 거뜬히 오를 종목을 또 기똥차게 골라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이 대시세 종목이라고 해서 몇 개월 꾸준히 들고 가시면은 세네 배 정도 오를 종목을 선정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올 하반기부터 모아가며 내년 상반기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적으로 끌어올려줄 단 한 종목을 엄선했습니다. 이번 종목은 놓치신다면 정말 큰 아쉬움으로 남으실 거니까 반드시 이 대시의 종목 공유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단번에 빨갛게 물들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은 세 가지의 뚜렷한 특징을 지니고 있는데요. 첫 번째 특징으로는 일 년에 한두 종목 나올까 말까 할 정도로 쉽게 눈에 띄지 않은 정말 귀한 종목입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한 번 상승 시작하면은 최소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져요. 추세가 전환이 됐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징으로는 상승이 나오면 최소 세 배 이상은 거뜬히 상승이 나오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 작년에 제가 추천해드렸던 대시의 종목이 올 상반기에는 어땠는지 한번 보셔야겠죠. 자, 먼저 이수페타시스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보시면은 제가 작년에 십이월 십일일에 자, 이때부터 들어가셔야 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추천해드렸던 날짜부터 시작해가지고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졌었습니다. 자, 그래서 추천 날짜 이후 무려 세 배 이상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가져가신 분들 수익 정말 대박 터지고 계시겠죠. 매일매일 단타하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요, 이런 대시세 종목을 무조건 가져가시는 게 이득이시다. 요겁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만 드렸느냐? 아닙니다. 보시면은 파마리서치도 자, 작년 십이월부터 십이월부터 무조건 들고 가셔야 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추천 날짜 이후부터 자, 이십만 원짜리가 칠십만 원을 넘으면서 무려 또 세 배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그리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번에는 현대로템도 좀 보여드려야겠는데요. 현대로템 제가 십일월 십오일에 작년 십일월 십오일에 고점 절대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작년 최저가 사만 삼천육백오십 원을 찍고 그 이후부터 주구장창 상승을 하더니 무려 이십이만 오천오백 원까지 올랐었다. 세 배에서 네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다. 자, 요겁니다. 자, 그만큼 정말 좋은 종목만 엄선해서 대시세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꾸준히 모아가면은 아까 보셨던 파마리서치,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현대로템처럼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적으로 끌어올려줄 종목을 딱 한 종목 엄선했는데요. 자, 이번 종목 여러분들 꼭 가져가세요. 제가 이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오픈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하반기 대시세 종목 공유 받으실 방법 역시 동일한데요. 제가 여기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자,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다 같은 번호. 자, 다 같은 번호니까요, 여러분들. 자, 여기 상단에 적어놓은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육삼삼공 번으로 저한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요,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자, 쭉쭉 상승세가 이어질 이러한 대시세 종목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공유 받으시고요. 자, 앞으로 이 대시세 종목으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자, 꾸준히 늘려가셔서 내년부터는 여러분들 정말로 큰 부자 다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